타이어 공기압이 없어서 입고를 하셨습니다. 예, 타이어가 이제 빵꾸 났는지 알고 이제 입고를 하셨는데요. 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손으로 이제 눌려질 정도로 지금 바람이 빠졌습니다. 타이어의 바닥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못이라든가 이런 박힌 부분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휠을 보시게 되면은 음, 오래됐기 때문에 이, 이런 이제 이 도금된 부분들, 알루미늄, 알루미늄 부분들이 부식들이 이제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휠이 오래된 것들 같은 경우는 이 타이어와 휠 사이에서 이제 공기가 많이 이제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그걸 한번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공기방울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제 타이어가 이제 휠하고 닿는 부분에서 아마 부식으로 인해서 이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그쪽에서 이제 에어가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빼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타이어를 빼서 보니까 휠 이 안쪽에 부식이 전체적으로 이제 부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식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에어는 이제 셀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그렇다 그래서 이제 휠 자체를 이제 바꾸기에는 이 좀 그렇고요. 그렇다고 뭐 도금하기에도 이제 금액적인 부분들이 이제 만만치가 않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음, 그라인더로 해서 이 부식된 부분을 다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면 자체가 이제 일치가 되기 때문에, 예, 에어가 이제 빠지는 거를 이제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휠 청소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